한방으로 다스리는 경추 디스크의 치료와 함께 거북목과 경추 디스크를 예방하는 생활의 꿀팁까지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건강 365 오늘의 주치 대구 수월한방병원 김민우 대표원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월한방병원 대표원장 김민우입니다.
오늘도 원장님 수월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뽑아봤어요.
네.
관절이나 디스크 질환이 이 겨울철에 더 심해지잖아요.
네.
그런데 요즘처럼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디스크나 이제 관절에 영향을 준다고 하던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더위로 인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기보단 여름철 급격한 기온, 기압 변화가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내 에어컨의 찬바람에 의해 근육과 인대가 굳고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통증이 심해질 수 있는데요. 특히 사무실처럼 실내에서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은 냉방으로 인한 근육 경직에 나쁜 자세까지 겹쳐 허리나 목 디스크에 더 부담이 되게 됩니다. 또한 여름철 장마로 기압이 낮아지면서 관절 내 압력이 올라가 통증이 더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네.
기온, 기압의 급격한 변화는 근육, 혈관, 신경의 불균형을 유발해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름철엔 실내의 온도차를 줄이고 규칙적인 스트레칭을 통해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보통 목이나 허리가 아플 때 제일 먼저 의심하는 게 디스크입니다. 조금만 목 아프면 너 디스크 아니야? 허리 아프면 네, 바로 그 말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 말이 나오죠.
추간판 탈출증. 원장님, 이 디스크가 우리 몸에서 범퍼처럼 완충 역할을 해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디스크는 척추뼈 사이사이에 있는 말랑한 쿠션 역할을 하는 구조물인데요. 뼈끼리 부딪히지 않게 하고 충격을 흡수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겉에는 섬유륜이라고 하는 여러 겹의 딱딱한 껍질로 구성되어 있고 안에는 수핵이라고 하는 말랑말랑한 젤리처럼 생긴 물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디스크가 우리 몸의 지지대가 되는 척추뼈 사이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충격 완충 장치로 역할을 하고
네.
허리나 머리를 숙이거나 펴는 동작에서 척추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관절 기능도 수행하게 됩니다.
우리 몸이 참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뼈 사이사이에 있는 이 디스크가 손상이 되니까 결국은 충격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아프다는 건데 여기서 저는 좀 더 전문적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예.
네.
원장님, 통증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기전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요.
오.
네, 척추뼈와 디스크 뒤쪽으로 기다란 관이 보이는데 이것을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척추관 사이로 척수가 지나가게 되는데 척수는 대뇌로부터 말초신경까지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구조물인데요. 강한 충격이나 반복적인 자극으로 디스크가 손상을 받게 되면 외부 섬유 조직이 손상되어 내부 수핵이 밖으로 밀려나오거나 흘러나와 뒤쪽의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통증과 저림을 유발하는 염증 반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그런데 궁금한 게요. 이 수핵도 우리 몸의 일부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찢어진 디스크를 통해서 뭐 좀 삐져나왔다고 해도 우리 몸의 일부에서 나온 건데 염증까지 생길 정도인가? 이런 좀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일반적으로 자신의 조직은 자기 편이라고 인식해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면역 관용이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세균, 바이러스와 같은 외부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면역 체계가 공격을 하면서 염증 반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수핵은 디스크 내부에 위치하면서 평소 면역 체계와 접촉하지 않는 구조물이라 손상으로 인해 바깥으로 노출되면 몸이 이를 외부 물질로 인식하고 공격해 염증 반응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네.
오늘 좀 신기한 것들을 좀 많이 듣게 되네요.
네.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처음에는 태어났을 때 디스크가 이제 정상이잖아요.
네.
근데 갈수록 안 좋아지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나이도 있는 것 같고 또 생활 습관, 자세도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디스크 손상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많게는 노화, 자세, 비만, 흡연, 유전 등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퇴행성 변화로 디스크 내부 수핵의 수분 함량이 감소하고 외부를 둘러싼 섬유륜이 점차 약화됩니다. 이로 인해 디스크의 탄력성과 완충 기능이 저하되며 미세 파열이나 섬유륜 균열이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앉은 자세도 디스크에 큰 영향을 끼치는데요. 장시간의 앉은 자세, 고개를 숙인 자세, 무리한 허리 회전 및 굴곡 동작은 디스크 후방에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적 스트레스는 섬유륜의 변성을 유발하고 수핵 탈출의 촉진 요인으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구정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경우, 누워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는 경우, 경추 전만이 잘 유지하지 못하게 되어 디스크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부정한 자세, 또 누워서 TV나 스마트폰을 본다. 이거 여러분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접니다.
저도 추가요.
<laughs> 자세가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근데 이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거북이처럼 목이 이렇게 휘어지는 거북목은 뭐 전자기기 사용하는 현대인들의 숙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그러면 궁금해요. 거북목은 결국 이 목뼈에 이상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나요?
흔히 거북목이라고 하면 뼈에 이상이 생긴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뼈 자체에 병이 생긴 건 아니고 나쁜 자세가 반복되면서 목뼈의 배열이 틀어지게 되는 구조적인 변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먼저 우리 목뼈는 앞쪽으로 살짝 휘어진 C자형 곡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고개가 숙여지는 자세가 반복되면 이 곡선이 무너지면서 점점 일자목이 되고 더 진행하면 거북이처럼 앞으로 굽게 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목 디스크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교정이 꼭 필요합니다.
평상시에도 내 자세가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뜨끔 놀라셔가지고 <laughs> 바른 자세를 하실 건데 이게 또 동기부여가 하루 이상 안 갈 때가 많거든요.
맞아요.
그럴 때는 TBC 클리닉 건강 365 재방송을 보시면서 다시 동기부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니 그런데 원장님, 내가 거북목인지 아닌지 집에서 혹시 좀 편하게
네.
네.
자가진단하는 법은 없을까요?
아, 네. 거북목인지 아닌지 집에서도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먼저 벽을 등에 붙이고 똑바로 서보세요. 그다음에 뒤통수, 등, 엉덩이, 발 뒤꿈치가 자연스럽게 벽에 닿아야 정상입니다. 근데 이제 뒤통수가 벽에서 뜬다거나 억지로 고개를 젖혀야 닿는다면은 거북목의 가능성이 좀 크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옆모습을 찍어보는 겁니다.
네.
귀가 어깨보다 앞으로 나와 있다면 목뼈가 앞으로 기울어진 상태, 즉 거북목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경우도 자가진단을 통해 미리 체크해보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진단을 꼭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원장님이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요.
네.
원장님은 달라도 달라요. 어깨랑 귀랑 지금 일직선입니다.
방송 의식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굉장히 긴장하셔서 그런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늘 굉장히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앞에서 일자목이 심해지면 거북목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일자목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러면 거북목 상태가 오래 좀 지속이 되면 혹시 경추 디스크로 발전할 수가 있는 건가요?
실제로 거북목이 되면 목이 앞으로 1cm 나올 때마다 경추에 2에서 3kg의 추가 하중이 걸리며 심한 경우 15kg까지 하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거북목이 지속되면 목뼈의 역학적 균형이 무너지기 때문에 경추 디스크의 압력이 커지고 손상이나 퇴행성 변화가 촉진되어 악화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즉 거북목은 경추 디스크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주요 자세 이상이며 두 질환은 원인과 결과 혹은 동반 질환의 관계로 볼 수 있습니다.
경추 디스크가 있을 때 또 문제가 있죠. 많은 분들이 통증으로 호소하는데요. 뭐 팔이 저리다, 또 저는 손이 저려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신경이 연결되어서 통증이 생기는 게 아닐까 싶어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목 디스크가 생기면 목만 아픈 게 아니라 어깨나 팔, 손까지 저리거나 아픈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목뼈 사이에서 나오는 신경이 팔, 어깨, 손가락까지 연결된 말초신경의 시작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디스크가 탈출해서 신경을 누르거나 자극하면 신경이 연결된 상지 부위로 통증이나 저림이 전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목 디스크가 있으면 목의 통증뿐만이 아니라 팔이 당기거나 손이 저리는 신경 증상이 흔하게 동반됩니다.
네. 그럼 머리랑 목이 이어져 있으니까 혹시나 경추 디스크가 있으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을까요?
오.
네, 맞습니다. 목 디스크가 생기면 이제 두통이나 어지럼증과 같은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특히 경추 상부 디스크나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후두신경이나 뇌혈류 순환에 영향을 주게 되면서 머리가 지끈거리거나 띵한 증상 혹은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눈의 피로, 안구 건조, 이명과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한 목 통증으로 넘기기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곳에 어쩌면 통증을 좀 유발하네요. 뭐 두통뿐만 아니라 눈의 피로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 잘 생각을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원장님, 한방병원에선 양한방 이제 협진 치료를 하잖아요. 이 양한방만의 분명히 매력, 장점이 있을 거란 말이죠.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장점은 디스크 질환 치료에 있어 양한방 협진은 보다 정밀하고 통합적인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엑스레이, MRI, CT를 통해 디스크 탈출 정도와 신경 압박 여부 등 정확한 구조적 진단이 가능하고 병변의 원인뿐 아니라 체질, 순환, 근육 긴장 상태 등을 종합해 기능적 이상까지 평가하여 환자분 몸의 구조와 기능을 모두 고려한 정밀 진단 체계를 환자분들에게 선사합니다.
양방협진병원의 또 다른 장점도 있습니다. 바로 일반 정형외과에서 받는 도수치료나 물리치료, 이걸 또 같이 받을 수가 있죠.
네, 도수치료는 전문 치료사가 손으로 직접 관절 근육을 정밀하게 조작하는 치료법으로 좁아진 척추관으로 인해 압박받는 신경과 긴장된 주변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또한 돌출된 디스크로 인한 신경 압박을 줄이고 척추 주위 근육과 인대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알맞은 증상에 적절한 처방이 들어가면 통증의 빠른 경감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물리치료 중에서도 체외충격파 치료는 고강도의 음파를 병변 부위에 전달해서 손상된 디스크 주위의 염증을 완화하고 조직 재생을 유도합니다.
네.
이는 시술 시간이 짧고 침습적이지 않아 부작용 위험도 낮습니다. 도치료와 충격파 치료 두 치료 모두 한의학 치료와 병행 시 빠른 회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한의학에서는 뭐 경추 디스크가 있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할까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한의학에서 어떤 점에 이제 중점을 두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간혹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냥 한방에서 경추 디스크 치료는 통증만 좀 덜어주는 게 아닌가?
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네, 한의학에서는 통증의 단순한 억제가 아닌 통증을 일으킨 원인 자체에 집중하는데요. 목 디스크의 경우 근육과 인대의 불균형, 혈류 저하, 신경 주변의 염증 등을 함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과 약침은 염증과 신경 압박을 줄이고 추나요법은 틀어진 구조를 바로잡아 디스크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한약은 손상된 조직의 회복과 전신적인 기혈순환 개선을 도와 만성화 방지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단순 진통제처럼 증상만 눌러주는 것이 아니라 재발을 막고 기능을 회복하는 치료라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셨던 다양한 한방 치료들 중에서 우리 경추 디스크 환자들이 가장 효과를 빨리 느끼면서 주로 하는 치료는 뭔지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가장 빠르게 효과를 느끼는 치료 중 하나는 바로 약침요법입니다. 약침은 침의 자극 효과에 한약의 약리작용을 결합한 치료법으로 신경 주변이나 통증 유발점에 직접 작용하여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빠르게 완화하는 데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추나요법도 많이 활용되는데 근육과 관절 정렬을 바로잡아 신경 압박을 줄이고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빠르게 개선시켜 줄 수 있습니다.
네.
추나요법 제 주변에서도 많이 받으시는데 요즘에는 원장님 또 보험 적용이 되는 경우도 좀 많더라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 근데 모든 또 치료가 그렇지만 혹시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약침 치료에는 부작용이 없을지 궁금하고요. 일부 어르신들은 튀어나온 디스크가 있을 때 이제 침을 맞으면 뭐 이게 들어간다.
네.
그랬으면 좋겠지만 이 말은 아닌 것 같거든요.
예.
어떻습니까?
궁금하네요.
네, 약침은 일반 침과 달리 한약에서 유효 성분을 추출해 정제한 약침액을 경혈 통증 부위 병소 주변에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침의 자극 효과와 함께 항염 진통 효과를 함께 주기 때문에 통증의 완화와 염증 조절에 유리합니다. 약침은 인체에 적합한 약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은 드물지만 아무래도 침보다 날카롭고 두껍기 때문에 시술 시 조금 더 아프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그리고 시술 시 감염을 막기 위해 반드시 멸균된 환경에서 시술해야 합니다. 그리고 침 맞으면 디스크가 들어간다는 표현은 비유적인 표현에 가깝습니다. 침 치료가 디스크 자체를 물리적으로 들어가게끔 하진 않고요. 실제로는 추나나 약침 등으로 주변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완화해 구조적인 부분이 안정되면서 신경 압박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 디스크 증상이 현저히 개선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혹시 철원 씨는 추나요법 받아본 적 있으세요?
저도 여러 번 받아봤었죠.
아, 그래요?
네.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추나요법 받아보신 분들은요, 이게 치료 중에 갑자기 뚝 거리면서 뼈가 부러지는 듯한 소리가 나니까 이거 괜찮은 건가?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어떤가요, 원장님? 오히려 막 더 위험하고 그런 건 아니죠?
저는 소리 들으면 오히려 약간 경쾌하고 뭔가 치료받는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좋았거든요.
<laughs> 좀 개운한 느낌이. 맞아요.
네, 추나 치료를 받을 때 뚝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두 분처럼 이 소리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소리가 안 나면 제대로 치료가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뚝 소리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소리 유무가 치료에 큰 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
네.
추나를 할 때 교정을 하면서 관절강 내 압력의 순간 변화로 내부의 기포가 터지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단 무리한 시술이나 숙련되지 않은 손길로 추나를 받는 경우 근육 인대 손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반드시 숙련된 의료인에게 시술받아야 합니다.
네.
바른 진단과 계획 아래 시행되는 추나 치료는 통증 감소와 기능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한방에서 치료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한 번쯤은 드셔보신 분들 많으시죠. 한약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원장님 나와서 드릴 말씀이 아니라 좀 한약 러버입니다.
아, 네. 어우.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가지고 계속 이게 몇 재씩 먹고 했는데, 근데 사실 실제로 이 한약을 먹으면 디스크 치료에 좀 도움이 될까?
예.
이런 궁금증이 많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네, 한약은 단순히 보약의 개념을 넘어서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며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디스크 주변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완화하고 척추 구조의 안정성을 회복시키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뼈나 신경이 마치 새 것처럼 완전히 재생되진 않지만 손상된 조직의 회복 속도를 높이고 통증을 줄이며 디스크 퇴행을 늦추는 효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원장님, 이런 한방 치료를 통해서 어느 정도 기간 내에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하고요. 또 한방 치료만으로 양방에서 왜 수술이 필요하다 하는 중증 목 디스크 같은 경우에 이것도 좀 좋아질 수가 있을까요?
네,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급성기에는 1에서 2주 내에 통증 감소 효과를 보고 4에서 6주 정도면 일상생활이 가능할 만큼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증 디스크 환자의 경우에 심한 근력 저하, 배변장애, 회음부 감각 이상 등 신경의 영구적 손상의 우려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면 침, 약침, 추나, 한약 등을 복합적으로 적용해 비수술적으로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하세요. 뭐 경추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 있을 때는 뭐 치료도 좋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활동을 좀 많이 줄이고 또 푹 쉬면 조금 좋아진다, 개선이 된다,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네.
맞는 말입니까?
네, 디스크 증상이 푹 쉬면 좋아진다는 말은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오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디스크는 3에서 6개월 동안 자연 호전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몸의 자생력에 의해 염증이 호전되고 탈출된 수핵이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안정으로 근육 약화, 관절 안정성이 떨어지고 순환이 나빠져 회복이 지연되는 경우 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불가하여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디스크 증상이 있을 때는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적절히 진료를 받은 후에 향후 치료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앞에서 좋지 않은 자세 몇 가지를 얘기해 주셨어요. 구부정한 자세, 누워서 TV나 스마트폰 보기 얘기를 해주셨는데 경추 디스크 환자가 일상생활에서 꼭 피해야 할 자세나 행동이 있다면 뭔지 짚어주시죠.
네.
네, 아무래도 목은 고개를 앞으로 쭉 빼는 자세, 장시간 구부정하게 앉기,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 사용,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은 피하셔야 됩니다. 또한 무거운 짐을 들거나 갑자기 고개를 젖히는 동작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오.
운전 시에는 목받침을 잘 활용하고 컴퓨터 작업 시에는 모니터를 눈높이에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네.
무엇보다 자세가 참 중요한데 이게 쉽지는 않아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계속 의식하면서 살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데 원장님, 제가 또 기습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경추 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또 허리에 어떤 디스크가 뭐 탈출되었다고 해서 환자마다 느끼는 통증은 다르잖아요.
오.
근데 뭐 본인이 별로 아프지 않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병원에 안 가도 되는 건지 또 어느 정도 아플 때 병원을 가는 게 맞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환자분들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통증이 악화되고 혼자 버틸 수가 없을 때 병원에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데, 실제로 길에 가는 일행분을 붙잡고 사진을 찍고도 디스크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요?
어머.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언제든 우리 몸은 폭탄을 안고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경우 통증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한 경우라면은 몸이 참다가 드디어 이제 폭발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이미 문제가 생겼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병원에 들리시거나 검사를 통해서 이제 회복을 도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아까 일자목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예전에 제가 손이 조금 저리더라고요. 근데 그 증상이 있은 후에 제가 자세도 이렇게 좀 바르게 하고 했더니 이제 그런 증상이 일절 없거든요. 그럼 저절로 제가 호전이 된 건가요?
오.
네, 그런 경우 호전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내부적으로 다시 숨겨졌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
이제 그런 통증 단계가 1년에 한 번씩, 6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지속되어지다가 환자분들의 경우 그 주기가 점점 짧아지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는 한 번만 치료해도 낫던 게 나중에서는 두 번, 세 번 치료받아도 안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이 있을 때 뿌리까지 뽑는다 생각하시면서 병원에서 치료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하.
한두 번 치료받다가 나는 이제 손저림 없으니까 괜찮아졌겠지라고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안 되겠네요.
네.
그런데 이게 손저림이 있을 때 한쪽으로만 오나요? 아니면 양쪽이 동시에 올 수도 있습니까?
보통의 목 디스크 증상은 편측으로 한쪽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오른손만 아니면 왼손만, 오른다리 왼쪽 다리로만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증상에 따라 근육 긴장이나 신경 압박으로 인해 양측으로 둘 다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뭐 앞에서 거듭 말씀드린 대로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 바른 자세 하려면 또 스트레칭을 잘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경추 디스크 재발하지 않도록 좋은 운동법 같은 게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기본적으로 스트레칭이라고 하면 목을 좌우로 늘리는 스트레칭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는 약해진 목 근육을 오히려 늘리고 악화시키기 좋은 동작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양팔을 가볍게 벌려주시고 양 견갑골을 서로 붙인다고 생각하시면서 모아주세요.
네.
그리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며 목을 뒤로 신전시켜 주시면 됩니다.
우와.
이 동작이 목 디스크 환자에게 가장 쉽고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뭔가 시원해요.
이거 잠깐만 했는데도 시원하고 목에서 뚝거리는 소리가 나요.
예. 아유.
정자세 하기 싫은데요?
저 이렇게 저의 그녀 오늘 계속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마무리해도 될까요? 좀 그렇죠? <laughs> 자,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laughs>
올바른 자세에서 지금 머리 무게가 5kg이라면 나쁜 자세로 고개를 숙일수록요, 여러분, 목에 가해지는 무게가 무려 20kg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나도 모르게 혹사당하는 이 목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원장님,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목 디스크는 한 번 발생하면 장기화될 수 있는 질환이지만 생활 습관 개선과 바른 자세 유지, 꾸준한 치료를 통해 통증을 효과적으로 조절하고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올바른 자세와 습관을 실천하여 디스크를 예방해 주시고 통증이나 불편한 증상이 있을 경우에서는 반드시 정확한 진단과 전문적인 진료를 통해 수월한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경추 디스크의 한방 치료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쉽고 재미있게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대구 수월 한방병원 김민우 대표 원장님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